네, 일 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끊을 것부터 갈게요. 무게가 같은 섬유유연제 열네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담은 상자의 무게는 이십구 점 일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자, 빈 상자의 무게는 영 점 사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섬유유연제 한 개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구하라고 합니다. 네, 뽑아내고 가겠습니다. 자, 질문 체크. 질문은요. 자, 이런 조건들이 있는데 섬유유연제 한 개 무게가 얼마인지 구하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보아하니 이 문제 식을 잘 세워서 풀어야 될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상자가 있는데 그 상자 안에 섬유유연제 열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상자만 따지면 영 점 사 킬로그램이다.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섬유유연제 열네 개만, 열네 개만의 무게는 얼마가 될까요? 자, 식은 어떻게 세우면 되겠습니까? 어, 상자까지 포함한 게 이십구 점 일 킬로그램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상자 자체, 상자까지 담은 거를 전부 다, 다 거기에서 그게 이십구 점 일이니까 그 중에서 빈 상자의 무게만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구 점 일, 이십구 점 일 빼기 영 점 사를 해주면은 섬유유연제 열네 개만의 무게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한 개의 무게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계산하면 되죠? 위에서 계산한 요 계산 결과에다가 우리 십사로 나눠주면 한 개의 무게를 얻을 수 있겠다라는 거죠. 네, 이 내용 뽑아내고 정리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점 일 빼기 영 점 사를 해주고 그 결과를 다시 십사로 나눠주면 되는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블로그 가겠습니다. 자, 우리 소수의 나눗셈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소수의 나눗셈 할 때는요, 어, 분수로 바꿔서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자연수의 나눗셈을 계산해서 소수점을 이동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네, 뽑아내고 블록을 합쳐서 자, T하고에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T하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조건을 살펴서 섬유유연제 한 개 무게 구하는 거고요. 자, 이십구 점 일 빼기 영 점 사는 이십팔 점 칠, 이십팔 점 칠을 우리가 십사로 나누면 되겠고 결과는 이 점 영오 킬로그램이 되겠네요. 정답은 이 점 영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일 번 문제 함께 풀어봤습니다.